십 분. 그러니까 지금 학부모들이
선발 학생이 아닌 희망하는 상위권 학생들이 학교에 머무.
성주군 교육 발전을 위해서.
많은 아이들이 좀
괜찮은데 이게 뭐냐면
이렇게 뭐 첨첨한 거냐?
여기 설문조사에서 교육원에 대한 부분들을 학교에서 다니는 학생들 차별을 금지한다. 이런 차별하는 게 없습니다. 우리가 그거는, 그거는 기본적으로 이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. 누구라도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다 보면은 내가 차별 안 합니다. 학생들 그렇게 느낄 겁니다. 저는 반대로 교육원 학생들이 아닌 학생들한테 차별이 될까 싶어서 교육원 학생들에 대해서도 형평의 원칙에 따라서
확 터놓고 이야기해 이 자리에 별골 학부모님들만 계시고 일반 학부모님들이 안 계셔서 조금 아쉬운 마음은 좀 듭니다.
저는 별골 다니는 학생뿐만 아니고 비입소 학생들 학부모님들도 이야기를 많이 같이 주고받고.
별고원에 가는 학생들이 열 시 오십오 분에 마치고 학교 도착하면은 열한 시 십 분, 일 차 열한 시 십 분, 이 차 열한 시 삼십 분에 사십 분에 학교에 도착합니다. 그런데 교육원에 가지 않는 학생들은 학교에서 열 시까지 자습동에서 자율학습을 한 후에요. 자습동에서 기숙사로 넘어갑니다. 기숙사로 옮겨서 열 시부터 열한 시까지는 개인 자유시간입니다. 리뷰한 부분들하고 열한 시에 점호를 취합니다. 점호를 취하는데 기숙사 학생들 다 점호를 취해, 취해야 되는 게 맞지 않습니까? 그런데 교육원 학생들 안 왔단 말입니다. 교육원 학생 열해야 되죠. 그러니까 학원 가는 학생, 과외 가는 학생들도 또 늦게 옵니다. 관리가 안 됩니다. 그러니까 또 학원도 별골도 아닌 또 제삼의 바깥에 나갔던 학생들도 들어가기도 하고 자기 멋대로. 다시 말해서 기숙사에 입소한 학생들이 관리 부분에서 전혀 통제 불능입니다. 어, 별골 교육원과 관련된 학생 참여한 학생들이 막고자 뭐 편한 이런 것이 아니라 가지 않는 학, 참여한 학생과 똑같이 그러니까 학생을 관리를 하게 됩니다. 별골 교육원에 가더라도 열 시 전에는 오너라. 열 시 전에 못 오면은 기숙사에서 나가라. 집에서 별골 가든 그거는 마음대로 하되 단 기숙사에 희망해서 들어온 학생들 중에서 별골 가겠다 하면은 열 시 전에 와라. 기숙사에 입소한 학생들이 관리 부분에서 전혀 통제 불능입니다. 어, 별골 교육원과 관련된 학생 참여한 학생들이 막고자 뭐 편한 이런 것이 아니라 가지 않는 학 금, 토, 일, 삼 일간 고등학교 프로그램을 하면은 안 되겠나? 단 그렇게 되면 중학생들 그러면 교육원도 이때까지 프로그램이 어떤 일정이 있을 텐데 그렇다면은 고등학교를 금요일 날 오후부터 금, 토, 일 하게 되면은 그러면 주말을 교육원 관련
근데 여기 있는 사람, 자꾸 질 떨어진 사람, 어, 공부는 더 필요 없고 뭐 순서는 잘 맡기면 된다 하면은 그 오 년, 십 년 가면 성주가 무슨 교육도시가 되겠습니까? 탁 빠져나가고 성주는 아마 교육시켜도 필요 없다는 그런 느낌 안 들겠습니까? 저는 그런 느낌이 너무나 들어서 참 비참한 생각이 듭니다. 예, 설문조사에도 나왔지만은 아무리 학생들한테 차별을 안 한다고 하지만 여 공부하고 싶어서 온 학생들한테 열 시까지 안 들어오면 기숙사 못 들어온다 하면 그건 차별이죠. 그건. 내가 느껴도 그건 차별입니다. 그렇게 해놔놓고 교육을 네 하고 싶은 대로 하라 하면은 그러면 교육 공부하고 싶은 사람 공부시키시는 학부모들 뭐 합니까? 저 이 문제 되면은 그거 해결 안 되면은 저는 교육감 만나든지 그 교육부 장관 찾아가서 이 문제는 제가 문제를 바로 잡겠습니다.
예, 그, 어, 군수님도 말씀 잘 하셨는데 중복되는 거 아닙니까?
어쨌든 알겠습니다.
예, 그리고 군수님
알겠는데 제가 두 분 교장 선생님 교육을 시키겠다 하는 방침은 제가 이 목적을 삼고 있는 명품 교육도시하고 이 성주의 인재를 만들겠다 하는 데 하고는 안 맞단 말입니다. 좋습니다. 그거는 좋고요.
더 뛰어난 학생들을 발굴할 수 군수님 진짜 교육 한번 찾아가십시오.
아니 그래. 아니 별걸 교육원에서 공부하고 싶다고 한 사람들을 열 시까지 안 들어오면 그래.
찾아가시고
기숙사에 오지 마라 하는 게 그 학교, 학교장으로서 그 학, 학생들이나 학부모한테 할 말입니까?
군수님,
나는 그건 말이 안 된다고 봐요.
군수님 제가 여쭤보겠습니다. 제가 아까 말씀 중에도 그 말씀 드렸잖아요. 학교가 돌봄 기능은 아니잖아요. 하는 부분에 있는데 열 시까지 교육원에 가지 않는 팔십 퍼센트 학생들이 그 일정이 있습니다. 그러면 그 학생들에 대해서 특별하게 열에 특별한
예?
나중에 그거
감?
예, 교장 선생님 나중에 그 얘기하시고 지금 반박
얘기하시고.
아니 근데 군수님이 너무 군수님 너무 그
반박하시고 이러는 게 아니고
예.
지금 보니까 아닙니다.
아, 저는 너무 황당해요. 내용을 조금 문제가 있다는 걸 뭐 듣기는 듣고 보고는 받으면 이렇게 심각할 줄은 몰랐어요.
제가 지금 말씀드린 취재 부분이 아닙니까? 아니요.
예?
지금도 제가 말씀드린 부분에서 상생하는 부분에서
교수님, 그 이 부분이 어, 서로 소통이 못한 부분도 있습니다.
암만 그렇지만은
문에 여기 관련된 사, 지금 아니요.
교장 선생님, 나중에 좀 토론합시다. 나중에.
아니요.
어, 근데 군수님 이야기 듣고 나중에 좀 토론하면 안 됩니까?
지금 군수님이 지금 저한테 말씀하시는 부분이 제가 지금 자동적으로 되는 거 아닙니까?
그거는.
저는 그렇
교장 선생님 잠깐만 잠깐만 너무 그 하셨던 말씀 또 하시는데 제가 들어도 지금 교장 선생님 말씀이 없었고요. 그 과정에서 기숙사 생활을 열 시 전에 열 시 전에 문을 닫겠다고 해버리니까 군수님 그 내용을 듣고 자, 예, 자, 이거는 끝나고 얘기하시죠.
자, 그 요 하나만 제가 물을게요. 아니요.
끝나고.
한, 요 한 가지만 제가 말씀드릴게요.
뭐, 좀 이따 얘기하세요. 좀 이따, 예, 이따 얘기하세요.
자,
제가 조금 열이 올라서 저, 죄송합니다, 선생님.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저는 운영을 운영하면서 목표, 교육에 대한 목표는 그래 잘 그건 아니다 생각이 들고, 저도 앞으로도 이 교육 문제만큼은 제가 관심을 갖고.
그래 해야 되지만 막 전부 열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자축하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박수 한번 치고 마치겠습니다.